한국은 대선 기간이라서 정신없었는데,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는 요번에 지금 요번에 한 일주일 상간 동안에 별의별 일이 다 있었죠. 한 이, 이, 이 주 이쪽 저쪽 안에 러시아가 한번 우크라이나를 크게 쳤는데 그 뒤에 큰 사건이 하나 있었죠. 지금 미국, 소련에 군 전략 수송기가 있습니다. 뭐냐면 그 전략 수송기는 뭐냐면 많은 양의 폭탄을 싣고 가가지고 어디 가서 이제 쫙 까는 거 있죠. 한번 쫙 폭탄 터뜨리고 미사일 쏴가지고 하고, 어, 저, 어, 미사일을 쏴가지고 거점을 타격하고 하는 그 전략 수송기, 전략 폭격기가 있는데, 아, 전략 폭격기죠. 러시아가 가지고 있는 전략 폭격기 중에 사분의 일이 이번에 날아갔거든요. 금액으로는 구조 오천, 한 십조 가까이 된다 했는데 금액의 문제가 아니고 이걸, 이걸 생산하려면 지금 현재 러시아는 생산 안 하고 있거든요. 신걸 생, 새로운 걸 생산하려면 골치 아픈데 이 과정이 중요한 거죠. 이 과정이. 뉴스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과정을 러시아, 어, 우크라이나는 일 년 이상 전부터 거의 이 년 전부터 준비를 했다고 하거든요. 일 년 전부터 준비해가지고, 어, 이번에 생산을 시켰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러시아가, 어, 전략 폭격기를 두는 곳들은 전부 그 러시아 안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국경지대가 아니고 그 안쪽에 있는데 거기에 일 년 전부터 컨테이너 박스에 자폭 드론을, 어, 실시간으로, 어, 자동으로 음, 그 뭐 세팅돼 가지고 움직이고 멀리서 움직일 수 있는 원격 조종이 가능한 자폭 드론을 컨테이너 박스에 딱 담아가지고 그 근처에다 다 갖다 놓은 거예요. 일 년 전에. 그래서 밀반입을 러시아를, 러시아, 러시아로 밀반입을 해서 그 근처에 배치를 하고 그거 확인을 하고 거기에 사-, 거기에, 어, 들어갔던 우크라이나 그 정보요원의 기타 등등이 싹 다 빠져나오고 나오고 난 이후에 이 작전을 개시를 한 거예요. 이 작전이 시작된 게, 이 작전이 계획되고 시작된 게 언제, 언제냐면 일 년 전 바이든 때입니다. 이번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트럼프는 약간 황당해, 트럼프 행정부를 황당해 했거든요. 왜? 이번에 젤렌스키가 이걸 터뜨리면서 미국에 이야기를 안 했어요. 자기들 말로 이야기 안 했어요. 근데 미국도 모르고 당했다 이거. 왜냐하면 앞 정권에서 했던 건데, 바이든이 이걸 했던 건데, 당연히 그, 거기에 대해서 업무 인수인계를 안 했거나 모르면 여기도 말을 못 하죠. 그리고 비밀 작전이니까 어떤 이건이 걸려있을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바이든이 선견지명으로 이 전쟁을 이기, 이기, 끝내려고 했던 건지 안 그러면 대전쟁의 도화선을 만든 건지 모르지만 두 번째입니다. 지금은 대전쟁의 도화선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크림반도에 교량 폭발시키고, 그러니까 젤렌스키는 이걸 통해 가지고 봐라, 나는 우크라이나는 아직 저력이 있다. 그리고 나는 이 전쟁을 이끌 수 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그 공습작, 그 뭐 드론 폭격 작전을 통해서 그건 바이든이, 아, 바이든이 아니라 젤렌스키가 직접 지휘했다고 본인 입으로 밝혔거든요. 한마디로 나는 뛰어난 명장이다. 나는 내, 내가 아니면 우크라이나를 이끌 수 없다. 내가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도해, 계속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하는 그런 정치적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이것이 준비됐을 때부터 바이든과 젤렌스키는 이런 협약을 갖고 있었던 거고, 젤렌스키도 여기에 대해서 믿는 구석이 있은 거죠. 강화봉이 이번에 나온 거잖아요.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계속 큰소리 쳤던 거예요. 여러 가지 큰소리 치고. 근데 결국 결정적인 건 뭐냐면, 제가 봐, 제가 이번 여러 자료를 보니까 외국에 나온 자료를 좀 검토해 봤는데, 뭐, 제, 우크라이나는 이건 순수 자기 힘으로 했다. 자기 힘으로 했고, 저 미국의 도움을 전혀 받지 않았다. 정반대입니다. 이거는 바이든 행정부에서 만들어준 거예요. 바이든 행정부에서 만들어준 거고, 우크라이나는 그 작전 계획은 우크라이나에서 수입, 수입, 수립을 했을지 모르지만 이 진행 과정에 미국의 정보기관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저 드론 만드는 것도 그렇고 저거 어떻게 세팅했는지도 그렇고 이게 우크라이나 전력으로 불가능한 거거든요. 이게 밝혀질, 앞으로는 밝혀지겠지만 이게 더 골치 아픈 겁니다. 한마디로 푸틴 입장에서는 미국이 우크라이나와 손잡고 우리 뒤통수를 친 거거든요. 러시아의 손실이 큰 이유는 딴 거 없습니다. 러시아가 저 전략 폭격기는 유럽 전역을 커버할 수 있고 미국까지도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유럽에서 대서양을 건너갈 수 있, 있는 건데 그것이 괴멸됐다고 하는 것은 사분의 일이 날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러시아는 군 전력이 한참을 잃어버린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우크라이나를 통해 가지고 러시아를 계속 괴롭히고 러시아를 망하게 만들었잖아요. 전쟁이 더 길어지고 전쟁이 더 복잡해지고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크림반도까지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랬거든요. 그래, 때가 때가니까 나네 너 핵전쟁이 안 나길 바랬는데 너 그라도 핵 맞는다. 진짜 전술핵 맞는다고. 어, 금화교역의 마지막 전쟁의 시나리오 중에 유력한 시나리오가 하나가 있으면 핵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저는 이거를 옛날부터 알고 있고 납득하고 있다. 대한민국에서는 안 일어나요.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는 안 일어나는 핵전쟁이, 핵이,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거는 그냥 전략핵을 쓸 수는 없어요. 전술핵을 쓰는데 어디서 쓰느냐. 그게 하여튼 아시아의 하나, 중, 저, 저쪽 하나거든요. 아시아권 하나, 유럽권 하나. 정말로 저희들이 핵 맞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우크라이나가. 핵 맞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딱 싶, 싶어요. 지금 당장 핵을 못 쏩니다. 왜냐하면 푸틴 입장에서 지금 당장 핵, 핵을 쏘려고 하면 열받는다고 핵을 쏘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핵을 쏘고 나서 그 뒷수습이 문제이기 때문에 핵전쟁, 핵을 한 발이라도 쏘려고 하면 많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 사후의 대처를 준비한 다음에 핵을 쏴야 됩니다. 저는 이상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전쟁, 핵전쟁 우리 지구상에 여러 번 있었어요. 아틀란티스, 레무리아, 그, 그 앞전의 문명들도 핵전쟁 여러 번 있었습니다. 핵전쟁, 핵 우리 봤잖아요. 히로시마에 나가사키 터진 거. 핵전쟁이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뭐 핵전쟁이, 저, 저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 핵전쟁이 일어나도 뭐 크다 신경 안 씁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왜 인간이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이번이 처음도 아니고 우리가 핵을 한 번도 안 썼던 것도 아니고 지금 현생 인류도 핵을 한번 썼었고 그 앞전에도 핵을 이미 핵전쟁으로 어, 앞에 선진 문명 두 개가 세 개가 멸망을 했는데 핵전쟁을 벌여가지고 하나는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하나는 레무리아, 아틀란티스 핵전쟁으로 멸망, 하나는 핵전쟁, 하나는 다른 것 때문에 멸망했거든요. 근데 핵이 두 번 다 핵은 오고 갔습니다. 아, 세 번 다 핵은 오고 갔습니다. 핵전쟁이 이번에 우리 인류에게 처음 생긴 기술이 아닙니다. 지구 안에서, 지구라는 중력 안에서, 지구의 행성 안에서 가장 완벽하게 폭발력을 가지고 에너지원을 쓸 수 있는 게 원자력이고 그 하나가 더 있어요. 그거는 어, 양자역학이 나오면 그걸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 그것이 안 나왔기 때문에 못 쓰고 있어요. 그건 아틀란티스나 레무리아 그 대륙에서는 그 에너지원을 썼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유에프오 같은 그런 형태들을 쓸 수 있었거든요. 그, 그 개념이 하이퍼, 어, 그 일론 머스크가 추구하는 그런 겁니다. 그거, 그게 나오게 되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쓸 수 있거든요. 뭐 그거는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아니고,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남, 일어나는데, 야, 저게 바이든이 끝까지, 바이든이 진짜 나쁜 놈이라는 게 이제 끝까지 드러나는 거예요. 그리고 젤렌스키 저 나쁜 놈이고, 저 전략 폭격기를 건드, 저 깬다고 해서 러시아가 전쟁이 지는 게 아닙니다. 잠자는 사자, 사자 코드를 계속 건드리는 거예요. 성질 건드리는 거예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봐라, 내 영웅이지. 내 러시아 이렇게 격, 러시아에 큰 이게 피해를 줄 수 있다. 나 내가 기획한 거다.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다. 봐라, 우크라이나 국민들아, 내 아니면 너가 안 된다. 내가 계속 대통령 해야 되겠다. 딱 메시지 하나 이겁니다. 우리나라 이번에 수구 세력들, 보수 세력들에서 한 그런 메시지 똑같은 겁니다. 계엄할 수 있다. 내란 아니다.
그냥 해본 거다. 그냥 계몽권을 발동시키기 위해서 사람들이 너무 어리석어서 그거 일깨워주기 위해서 한 거다. 국가, 국가 민족을 위해서 한 거다. 똑같은 거예요. 젤렌스키하고. 젤렌스키가 제가, 그, 저는 그러잖아요. 이 년 전부터 계속 저 새끼가 제일 나쁜 놈이라. 아, 그런 단어 쓰면 해. 저 놈이 제일 나쁜 놈이라고. 진짜 나쁜 놈이고 간악한 놈이라고. 지 욕심, 지 그 하나를 위해 가지고 겉으로는 우크라이나를 위한 척하면서 지 권좌를 유지하기, 유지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희생을 치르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진짜 전쟁 초기에 러시아가 잘못했던 게 그때 한번 독일하고 영국 말 듣고 후퇴했던 거, 키이우를 바로 진격했었어야 되는데, 아니면 제, 제가 전략, 제가 전략을 짰었다면 저는 다르게 했을 겁니다. 아예 전쟁 자체를. 저는 키이우를 아예 공격할 생각 안 하고 그냥 동부, 서부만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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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식에 들어갔을 겁니다. 이게 이제 전쟁하는 전략의 차이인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것이냐 말 것이냐. 점령할 것 같으면 시작부터 무조건 키이우만 점령하면 돼요. 수도를 점령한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오면 되는 거고, 그게 가장 전략이 빠른 법이거든요. 군사 전략에. 그것이 아니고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것이 아니고 우크라이나의 친러 정부를 세울 것이 목표였다면 장기적인 압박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냥 동부전선 쫙 해가 이번에 동부전선 하나 딱 해놓고 그 다음에 시간 크림반도 병합처럼 시간 끌고 어, 시간 끈 다음에 여기 완전히 자기 걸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서부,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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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나가고 좁혀드는 거죠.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겠지만 결국 시간이 삼 년 사 년 걸리지만 결국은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돌이켜보면 전략을 그렇게 잡았다면 동부 동부 전선 여기는 특히나 서부 전선은 모르는데 동부 전선, 그러니까 동부 밑에 밑에 크림반도 이쪽은 또, 어, 겨울에서 봄 넘어갈 때 그 진흙의 진흙의 습격이라는 것이 안 일어나는 동네거든요. 거기만 습격했으면 되죠. 근데 처음에 전략적으로 러시아가 왜, 왜 저렇게 바보 같은 짓 했는지 모르겠지만 러시아가 바보 같은 짓을 했지만 사실은 국제정세 앞으로 이 금화교역 시대를 보면 이 전쟁이 시작을 해야 되니까 세계, 세계, 세계에서 세 군데 전쟁이 큰 전쟁이 발발해야 되는데 세 곳 중에 하나니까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안 쏘기를 기대하지만 핵전쟁은 아, 제가 정말 진짜 야, 그 왜 시나리오를 저런 걸 잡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미래라는 것은 one way 단 하나의 길이 아닙니다. 몇 가지가 있어요. 보통 서너 가지의 일, 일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걸 일 번을 택하면 일 번의 상황이 발생하는 건 이 번을 택하면 이 번의 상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One way에 있어가지고 외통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무엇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가는데 결론은 비슷한 게 나와요. 한마디로 뭐 대, 대파멸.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인류의 한 구십 퍼센트가 죽어야 된다. 사십억이 죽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저렇게 가든 어떤 식으로 가도 사십억이 죽는데 시차가 있는 겁니다. 그게 성경에 나와 있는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거. 성경 요한계시록에 그걸 잘 설명해 놓은 건데 사람들이 해석을 못하는 건데, 그런 것처럼 우리가 회사도 마, 마, 마찬가지입니다. 회사를 구조조정하거나 회사를 파산할 때도 회사를 정리할 때도 빨리 하는 법이 있고 천천히 하는 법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결론은 정리하는 거죠. 일 년에 걸려서 할 수가 있고 오 년에 걸려서 할 수 있습니다. 그 차이입니다. 그 차이일 뿐이지 정리된다는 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래를 바라볼 때 이런 거로 봐야, 바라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사실 그렇게 바라보지 못하죠. 그냥 내 눈앞에 보이는 거 봐서 그런데, 저 핵전쟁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고 저 저래가 될 일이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데 모르죠. 이제 뭐 이미 지, 지나간 건데 핵전쟁이 안 일어났으면 하는 시나리오인데 뭐 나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난 거 아니니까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우리, 우리하고 상관없잖아요. 걔들은 불쌍하죠. 그럴 것 같으면 전쟁을 처음부터 그만뒀었어야죠. 아직 전쟁을 지속하고 있는 젤렌스키와 푸틴도 나쁜 인간인, 인간, 인간들이지만 그 우크라이나 그 젤렌스키의 그 세치해에 놀아나는 우크라이나의 백성들도, 아 백성이란다. 그 국민들도 바보예요. 바보니까 자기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뽑아가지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우크라이나가 저렇게 계속적으로 잠식을 당함으로 인해가지고 전 세계가 지금 골치 아프잖아요. 왜 골치 아프냐? 러시아, 러시아 경제가 무너진 것만 문제가 아니고요. 우크라이나 경제가 무너짐으로 인해서 우크라이나는 전 세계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데거든요. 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골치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 전체가 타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가 유럽에 가스를 수출 못함으로 인해가지고 유럽 전체 경제가 엉망이 돼버렸거든요. 독일, 영국이 좀 대표적인 거, 특히 독일이 대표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독일의 경제가 엉망되다 보니까 다른 나라까지 연쇄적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주역에서 이 세상을 보는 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아, 내가 지금 뭐 먹고 살아야 되지? 여러분들은 사주명리학에 제일 관심이 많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혹시 사주 중에 무슨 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내 사주에서 응용해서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아, 틀린 건 아니에요. 하지만요, 이걸 봐야 돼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주역 강의, 주역에 대한 내용을 말하는 이유가 세계를 크게 봐야 되는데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무엇을 택해야 될지 하는데, 대부분의, 제가 오늘 손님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만나는 분들이, 사람들이, 사람들 대부분이 너무 시야가 좁아요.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알고 있던 습관과 기존에 알고 있던 정보로 내가 어떻게 살아나갈까를 너무 생각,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실기를 하는 겁니다. 실기, 실수를 하는 거죠. 왜? 그대로 돌아갈 것 같거든요. 왜? 이런 정보들 모르잖아요. 이런 정보들 분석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잖아요. 그런, 그런 거죠. 내가 지금 먹고 사는 급해 죽겠는데 내가 지금 내일 실직 당하게 되는 우리 회사가 문 닫는다는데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뭔 상관이 있냐고. 아니 상관이 있다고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니는 회사가 안, 안 좋아지고 안 좋아지는 거라. 결론은 뭔지 아십니까? 대한민국은 무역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 무역을 할 수 있는, 자, 우리가 원자재를 사와서 물건을 직접 생산하든지 가공 생산하든지 어, 그 위탁 생산하든지 해가지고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사오는 것들이 전부 다 가격이 올랐어요. 왜? 전쟁 때문에 제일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팔아야 되는데 그 큰 시장들 미국이나 유럽들이 안 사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일이 생긴 거라고요. 그런데 단순히 우리 회사에서 내가 잘리니까 그, 아니 지금 이게, 이게 급해. 사주명리가 급해. 내, 내가 그때 방법이 없을까요? 이걸 알고 그 다음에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걸 알고 그 다음에 찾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제가 바깥에서 만나는 그 투, 그 소위 말해 부자들, 지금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 모임에 가서, 가서는 이야기가 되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그분들, 그 사람들하고는 이런 그 정세를 쭉 이야기하고 이러니까, 아, 그러면 지금 방향을 어떻게 잡을까요? 투자를 어떻게 하고 어떻게 잡을까요? 이래 이래 됩니다. 부동산 이래 되고 이래 되고 될 거니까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합시다. 아, 이 사람들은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아, 이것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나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안타까운 게 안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참 안타깝죠. 제가 볼 땐. 아이고, 이, 이 부분을 먼저 해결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한 너무, 너무 그게 없으시다. 좀 안타깝긴 한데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할 수는 없는 거고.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 지금 휴전 협상도 지지부진한 거죠. 왜냐하면 휴전 협상이 있어가지고 사실은 트럼프가 손을 들어주려고 푸틴이 하려 했던 그때 해야 되는데 젤렌스키가 끝까지 뻗댔던 이유가 하나가 있었던 거죠. 방금 이것처럼 또 뭐가 숨어있을지 몰라요. 그래서 제가 저 독사처럼 나쁜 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권력 장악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앞, 앞에 바이든하고 수많은 그런 협잡을 해갖고 이번 이런 한 거잖아요. 이번에 저, 저 드론 사건이요. 사실은요, 미국의 도움 없이는 절대 불가능한 이유. 그리고 러시아 안에서도 스파이가 있었다는 거. 저것을 해주는. 안 그러면 저렇게 많은 저런 드론이 국경을 넘어서 저렇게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사실. 근데 그 다, 근데 구멍 난 데가 다 있었다는 거예요. 그 구멍을 만들어준 대표적인 것들이 씨아이에이가 제일 많이 잘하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전 세계에서 협잡 제일 잘하는 데가 씨아이에이고 그 다음 모사드거든요. 협잡 전문가들입니다. 씨아이에이는 협잡 전문가들입니다. 협잡. 좋은 거만 많이 하지 뭐 씨아이에이 나쁜 거 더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젤렌스키가 아직도 뭐 저거 능구렁이 같은 게 있죠. 독사 같은 게 저래, 저래 하고 있는 걸로 봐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잘못하면 핵, 핵 맞습니다. 핵. 골치 아픕니다. 핵전쟁이 핵이 한 발이라도 터지고 나면 전 세계 경제는 엉망되거든요. 진짜. 왜 그게 파급력이 진짜 큽니다. 그 파급력이. 그리고 무엇을 던져주냐면 너도 쐈어? 나도. 가 되는 거죠. 왜 지금 영국이 핵장 그 꾸준히 지금 <clears throat> 우크라이나 전쟁 났어도 준비해가지고 얼마 전에 발표했잖아요. 핵 잠함 만들고 만들고 다 전력 몰래 해놨잖아요. 저거 브렉시트 탈퇴하고 그래 경제가 안 좋댔는데 이번에 싹 다 해놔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준비 다 해놓고 이제 딱 공개하잖아요. 더, 더 무서운 거는 독일이 재무장한다는 거거든요. 세계대전을 두 번이나 일으켰던 독일을, 독일을 재무장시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사건이. 그게 정상적인 게 아닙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무역, 무역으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성장률이, 대한민국 경제성장률이 마이너스잖아요. 한국에서 발표한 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라는 건 뭔지 아십니까? 그냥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들이는 것보다 쓸 것이 더 많다는 겁니다. 절대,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가 되면요, 임금을 올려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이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이익이 안 나는데 어떻게 이익을 줍니까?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무섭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제성장률 마이너스 시대에 와 있기 때문에 정말로 힘들, 힘들다고 하는 겁니다. 경제성장률만 마이너스입니까? 부동산 큰일 나가, 큰일 나가 있죠. 이번에 뭐 이재명, 이재명이 어떻게 바로 잡을지 모르겠지만은, 어, 대한민국에서 강남 삼 구 쪽에서는 은행 대출이 다른 데보다 더 잘 됐었고 더 많이 해줬습니다. 왜? 와서 살아 이거죠. 그리고 은행을 강남권, 다른 부산 같은 데도 브이아이피 들어오는 데서는요, 서울에 어디 어디에 투자하려는데, 서울에 강남구 어디에 투자하려는데 대출을 해줄 수 있나? 그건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은행 재-, 재량이니까. 그랬던 겁니다, 지금까지. 근데 이게 이 대출 규제가 작년에 오세훈이가 풀었잖아요. 풀었다가 욕 들어먹고 다시 닫았는데 암암리에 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동산의 편차가 심한 겁니다. 한쪽은 지금 오월달, 유월달, 오월달 나오면 유월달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왜냐? 팔지를 못해. 영끌들이 경매를 내놨는데 넘어가질 않아요. 왠지 아십니까? 영끌이 지금 급해서 이 대출 이자 부담 때문에 급해서 팔려고 하는데 내놓지 않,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 저뿐만이 아니고 이 생각 있는 사람들은 절대 안 사거든요. 지금 제가 말린다 하잖아요. 지금 사지 마세요. 지금 경매 나왔는데 와 지금 한 반값에 나왔는데 이십억짜리가 십억이 나왔는데 사지 마세요. 내년 되면 더 내려갈 거고요. 후내년 되면 더 내려갈 겁니다. 급하면 오 년에 사, 병오년에 사고, 예, 있으면 정미년에 사세요.
그 신호가 옵니다. 왜? 자살자들이 생길 때, 죄송한 표현이지만 자살자들이 그 영끌들이 삼십, 사십 대들이 못 견뎌서 하다 버티다 버티다 안 돼가지고 자살이, 자살을 많이 할 때 그 시점이 미안하지만 당신들이 부자가 될 시점이라고. 인생은 이렇습니다. 삶은 이렇습니다. 왜? 그만큼 이거 지금 십억에 경매로 내놨는데 어쨌든 경매가 나가야 대출을 뭐, 뭘 처리를 할 거잖아요. 근데 저는 한쪽에 그런다면 사지 마세요. 이십억요, 십억, 아니 사지 마세요. 그거 나중에 몇억, 이, 삼억으로 떨어질 때 그때 사세요. 그때도 피-, 불필요하면 안 사도 됩니다. 필요한 곳만 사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오십, 육십 대, 육십 대들, 베이비부머 세대들, 그 살던 집들 있잖아요. 제가 이야기한 그 사람들이 살던 집들이 이제 유산으로 물리주거나 뭘 팔려고 했을 때 안 팔립니다. 왜? 그네들이 살던 집은 대부분 구축 아파트나 빌라나 가정집 형태입니다. 안 팔립니다. 그래서 얘들, 이 사람들이 돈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노후자금을 마련할 수가 없어요. 부동산의 단점이 그겁니다. 부동산은 매매가 일어나거나 전월세가 일어나야 되는데 그 전월세가 다 몰려 있잖아요. 제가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제 사는 이 동네에 큰 대로변 라인은 신축 건물들이 서고 있어요. 이게 입주가 돼요. 근데 한 두 개만 뒤로 가도 빌라 전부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아, 진짜 다 나와 있어요. 누가 들어서 사는지 아십니까? 이, 이 동네도 이제 외국인 노동자들 단체로 몇 명씩 들어와서 살아요. 그리고 저 산 위에 있는 저 아파트들, 쌍용이나 이런 거, 저 위에 삼정 그린코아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그거 지금 반값에 나와 있습니다. 부동산에 붙어 있어. 급매에 붙어 있는데 안 빠져요. 부동산 가서 물어보거든요. 아는, 요, 아는 부동산이 있으니까 가서 물어보면 이야기 다 해줘요. 안 나갑니다. 진짜. 쌤 이야기도 안 나갑니다. 당연히 안 나가죠. 아이고, 잘못 눌렸습니다. 당연히 안 나가죠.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이런 큰 전쟁들의 여파로 일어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이런 거, 이런 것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고 있으면 절대 이런 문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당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이게 끝나지 않, 제가 저 쉽게 안 끝난다고. 그러니까 트럼프가 빨리 끝날라 했을 때 손을 잡았으면 되는데, 보세요. 젤렌스키는 지금 요, 요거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때 휴전을 하면 안 되죠. 왜? 이거 준비해놓은 거, 일 년 동안 준비해놓은 거, 이거 터뜨리면서 할 수 있는데, 제가 유리한 고지를 점령할 수 있는데 배짱 부렸던 근거가 여기 있는 거잖아요. 또 뭐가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바이든, 저 능구렁이 같은 바이든이 뭘 해놨을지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죽을 맛이죠. 뭔가 바로 잡아, 뭔가 바로 잡아가지고 뭐 마가를 하려는데, 근데 어쨌든, 어쨌든 해나갈 겁니다. 일단 추진력이 좋은, 좋은 사람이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년, 내년 반까지 기다려, 기다리시라고. 내년 칠월, 칠월 달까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까지. 그때는 그 전까지 대한민국도 반짝 올라갈 거고요. 지금 이재명 바뀌고 나서 뭐 잘하고 있잖아요. 청와대 다시 들어간다 하잖아요.
예. 잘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왜냐면 세종으로 옮기면 좋겠지만 세종 옮기면 다음, 그러니까 지금 옮, 지금 청와대 가놓고 다음, 다음 정권에게 어, 갈 수 있도록 마련, 마련해 주면 되죠. 착착착 아구가 맞아 들어갑니다. 어쨌든 간에 아 내년에 대한민국이 한번 올라갔다가 급락을 롤러코스터 한번 타야 되는데 아 그 준비가 이렇게 돼가구나. 예. 트럼프도 내년까지 지켜보십시오. 이번에 이제 일단 일론 머스크는 저 그 자기 그 계약 기간 끝나 사, 사 개월 끝나서 나갔잖아요. 나가고 아니 도찌는 활동합니다. 도찌는 활동하고 이제 이제 그 그러니까 처음 이 자르 자르려고 했는데 마음대로 다 못 잘랐죠. 트럼프 원하는데 다 못 잘랐죠. 그건 다음번에 한번 다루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고 복잡할 때 그것만 개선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바뀝니다. 이걸 알아야 되고 이 안에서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끝나지 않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은 대전쟁의 도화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핵맞을 짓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전쟁, 세계대전, 마지막 세계대전. 한국도 뭐 포함되는 거고, 전 세계대전이니까. 저는 유럽, 어, 미, 그 일, 이 차 대, 이 차 대전은 유럽하고 아시아에서 일어났잖아요. 결국 다, 결국 다, 다 치고받고 다 했잖아요. 예. 여러분들 세계 한번 겪을 건데, 이게 앞, 앞에 전쟁보다는 더, 이제 군수 무기도 발달하고 해가지고 앞에 전쟁보다는 더 골치 아플 겁니다. 잘 준비 잘 하시고, 마음의 준비 항상 하고 계시고, 항상 대비 잘 하십시오.